사람의 몸의 약 70%가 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기에 사람이 살아가는 데 물은 없어서는 안 될 필수품 중 하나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슈퍼마켓이나 그런 곳에 가면 구입할 수 있었던 생수의 종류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구할 수 있는 생수의 종류가 대략 300여 가지가 된다고 합니다. 거기서 어떤 사람들은 한 걸음 더 나아가 이 물이 어디에서 수원지가 어디인지, 어떤 물이 더 깨끗하고 몸에 좋은 물인지를 고민하고 다른 물과 비교하는 상황에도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물이라는 것은 우리의 주위에서 쉽게 보고 또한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많은 물들 중 우리가 마실 수 있는 물은 이야기가 조금 다릅니다. 지구의 표면의 4분의 3이 물이 차지하고 있지만 거의 다 바닷물입니다. 이 지구 속에서 먹을 수 있는 물의 양은 불과 2.5%에 불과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사람들이 이 2.5%의 모든 물을 마실 수 있느냐? 또 그것은 아닙니다. 극지방이나 고산지대에 있는 빙하나 만년설들이 이 담수 2.5% 중에 60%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실제로 음용할 수 있는 물의 양은 더욱더 작아집니다. 그리고 또 오늘날 큰 문제로 떠오르고 있는 환경오염으로 인해서 많은 기후 문제들이 발생해서 마실 수 있는 물은 더욱더 적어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여러 문제들과 상황이 있지만 사람에게 물이란 것은 산소와 함께 꼭 필요한 필수품이고, 또한 이러한 물이 갑자기 없어지게 된다면 사람들은 다양한 방법들을 통해서 우리가 마실 물 그리고 사용할 물을 찾게 될 것입니다. 두 달 전쯤 상수도 공사로 인해서 단수가 된다라는 안내 문자를 받고 물을 준비한 적이 있습니다. 당장 물이 없다면 화장실을 사용할 수도 또한 씻을 수도 또한 음식을 준비하고 또한 일상생활을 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어 아이들이 목욕하는 욕조에 물을 담아서 준비를 했습니다. 열심히 물을 준비했지만 딱히 그 물을 쓸 수는 없었습니다. 단수는 되었지만 물이 여전히 나오기 때문이죠. 헛수고를 한 셈이었고 또 그 물을 담겨있던 통에서 그냥 사용을 하면서 그렇게 지나갔던 해프닝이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물이 없다. 이것은 보통 불편한 문제가 아닙니다. 그 중에서 마실 물이 없다라는 것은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른다라는 두려움까지 사람에게 줍니다. 이렇게 마실 물이 없을 때 어떠한 방법을 강구해서라도 사람들은 물을 구하고, 또한 우리가 영상 매체를 통하여서 보듯이 아프리카와 같은 물 부족 국가에서는 몇 시간을 통해서 흙탕물이라도 구하기 위하여 걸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읽었던 본문에서도 이 물과 관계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광야에 나와 있는 상황 속에서 물을 구하는 것이 쉽지가 않았습니다. 3일 동안 이동을 했는데 마실 물이 없는 상황에 이르렀다고 본문이 밝히고 있습니다. 광야라는 것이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사막과 같이 아주 척박한 곳이기에 이런 곳에서 3일 동안 물이 없이 지냈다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제 죽을지 모른다라는 공포를 일으켰을 것입니다. 이 상황 속에서 마라라는 곳에 이르렀고 그곳에는 그토록 기다렸던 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눈앞에 물은 있는데 맛을 보니 먹을 수가 없는 물이었습니다. 너무나 써서 먹을 수 없다라고 성경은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도 독한 사람들은 쓴 물이라도 참고 마셨던 사람들은 있을 터지만 본문은 분명하게 써서 마시지 못하는 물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을 마시지 못하면 사람이 죽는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탈수 상태로 계속해서 있다 보면 사람에게 여러 가지 이상 증상이 나타납니다. 당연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이러한 일이 있었을 것입니다. 건강한 사람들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민수기에서 밝히고 있듯이 출애굽 당시에 20세 이상의 남자만 60만 3,550명, 즉 대략 모든 인구들을 다하면 약 200만 명의 어마무시한 인원이 이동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3일이라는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이 시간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많은 문제를 일으켰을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모든 불평과 불만 그리고 부정적인 다양한 감정들이 모세에게 쏟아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본문에서 밝히고 있듯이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물은 물 문제를 해결할 것을 모세에게 요구합니다. 마실 물이 없어서 갈증을 해결해 줄 물을 달라고 모세에게 말을 하는 것이죠. 자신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는 사람 자신들이 누구와 함께 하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출애굽부터 함께하고 계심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중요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은 후순위로 밀려났고 자신의 목숨을 유지할 수 있는 마실 물의 문제가 가장 최후의 가장 뜨거운 이슈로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해 있는 상황은 어떠한 상황인지 보면 우리가 15장을 읽었습니다. 바로 앞 14장에서 보면 엄청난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졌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는 자신의 백성들을 기억하셨습니다. 그리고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을 잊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애굽에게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려주시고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나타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여정의 클라이막스가 바로 14장에 나오는 홍해를 건너는 사건입니다. 아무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 그들을 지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셨고 또한 그들을 죽이기 위하여 쫓아오는 애굽의 많은 군대들을 몰살시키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어디로 가야 할지 먼저 앞서가시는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 놀라운 경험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붙잡는 것은 지금 오늘 이 15장 22절에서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붙잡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의 목숨을 살려줄 물을 붙잡고 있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한번 살펴보기를 소망합니다. 여기 함께 예배드리는 분들 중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놀라우신 분이신지 모르는 분은 없으실 겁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우리에게 맡겨진 삶을 살다 보면 하나님이 누구인지 까먹고 지낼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날 구원하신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위대하신 분이신지 알고는 있는데 내 눈앞에 처해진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급급하여서 하나님께서 나의 곁에 계시는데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이 문제를 왜 해결해 주시지는 않느냐고 소리치는 경우가 우리의 삶 속에서 종종 있습니다. 나에게는 엄청난 이 구원의 기쁨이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보니 이 구원의 기쁨은 어디로 갔는지 보이지도 않고 하나님과 함께 걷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직접 걷고 있는 삶의 모습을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한번 살펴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어느 날 하나님께 이러한 고백을 한 적이 있을 것입니다. 내 모든 삶을 하나님을 위해서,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의 뜻과 그의 의를 이루는 것을 위하여 살겠노라. 고백한 용기와 결단은 어느새 사라져 있고 하나님의 나라 대신 나의 나라, 하나님의 뜻과 의 대신 나의 뜻과 의를 위하여 살고 있는 나 자신의 모습을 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된 기쁨으로 넘치는 삶을 사는데 우리에게 닥치는 것이 이런 어려움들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그의 말씀을 의지하여 믿음의 걸음을 걸었는데 우리에게 펼쳐진 것은 마실 물이 없는 현실, 또 우리가 한 걸음 믿음의 걸음을 걸었는데 우리 앞에 펼쳐진 것은 뻥뻥 뚫려 있는 고속도로나 우리가 흔히 말하는 꽃길이 아니라 우리 앞에 펼쳐져 있는 것은 좁고 협착한 십자가의 길임을 우리는 언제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 좁은 길, 이 좁고 협착한 길을 걸어야 합니다. 쉽게 걸음을 옮길 수 없는 길을 우리가 걸어야 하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이런 길을 걷겠노라고 하나님께 약속한 자들입니다. 우리의 걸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오늘 이 저녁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우리의 걸음을 다시 한번 더 하나님께로 옮길 수 있는 귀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좁고 협착한 길을 걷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본문이 알려줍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다른 무엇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와 무릎 꿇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와 무릎 꿇는 것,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모세는 자신에게 원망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소리를 듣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을 이끄는 지도자 모세에게 하나님이 응답하여 주십니다. 한 나무 종류를 알려주시고 그것을 물에 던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 명령대로 순종하자 신기하게도 써서 마실 수 없는 물이 단 물로 바뀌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들의 생명의 문제를 곧바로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뒤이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셨습니다. 그것을 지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던 애굽에 내렸던 10가지 재앙 중 어떠한 것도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리지 않겠다라고 하나님께서는 약속해 주시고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밝히신 그분을 조금 다르게 그들을 치료하는 여호와라고 자신을 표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모습을 볼 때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까지 애굽에서 살았던 모습을 잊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불편하고 힘든 노예의 생활이지만 그 시대에 아주 강력한 강대국인 애굽에서 사는 문명의 편리함, 또한 그들이 가질 수 있는 다양한 것들에 익숙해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걸음을 걷고 또한 광야의 삶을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바라는 것은 그들이 살고 있었던 삶의 모습이 아닙니다. 문명의 삶 그리고 노예의 삶이 아니라 자유의 삶을 원하셨고 믿음의 삶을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그들에게 명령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바라셨습니다. 즉 그들이 400년 넘게 애굽에서 종노릇을 하면서 익숙하게 살았던 노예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삶을 간절히 바라셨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을 정체성을 일깨워 주시고 또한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 이 광야 삶을 통하여 알려주십니다. 그들은 당시 다른 나라와 같이 뛰어난 지도자, 전쟁을 잘하는 왕을 따르는 자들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는 누구도 할 수 없는 일을 가능하게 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을 순종하고 바라볼 것을 명령하고 계십니다. 그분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그분의 율례와 법도를 지킬 것을 명령하고 계십니다. 이 명령을 지킬 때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어떠한 재앙도 일어나지 않고 그들의 삶에 필요한 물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또한 어떠한 아픔도 어려움도 치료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하나님께서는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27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을 예비하고 계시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직접 두 눈으로 보게 하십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믿음의 걸음을 옮겨야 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우리의 정체성에 대해서 계속해서 고민해야 되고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지, 우리의 삶을 통하여 누구를 드러내고 있는지에 대한 이 정체성의 싸움을 계속해야 합니다. 그렇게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내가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지 한번 고민해 보기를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믿음의 걸음을 옮겼지만 우리의 눈앞에 보이는 어려움, 마실 물을 찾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이 어려움을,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발을 동동 구르며 발버둥 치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하나님이 뜻하시고 바라는 자유의 삶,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 있는데 나의 삶에 새겨진 죄의 모습들을 가지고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살펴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여기 모여서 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런 귀한 믿음의 걸음을 걷는 귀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의 아들을 보내신 그 놀라운 사랑에 흠뻑 빠져서 우리에게 맡겨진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다윗이 기도한 것처럼 날마다 내가 구원받았다는 그 기쁨이 우리의 삶에 충만하며 또한 이 구원받았다는 이 기쁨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에 어떠한 어려움이 오더라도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다른 그 어떤 것이 없더라도 하나님으로 만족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곁에 있어 나는 행복합니다. 고백하며 또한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의 육체의 눈에 보이는 문제에 집중하지 아니하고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비하신 엘림 그곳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귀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겪고 있는 문제보다 더 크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감당하지 못하는 문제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너무나 작고 초라한 문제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을 언제나 기억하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 무릎 꿇고 엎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고 또한 우리가 가야 할 그곳에 먼저 가셔서 우리가 마시고 쉴 만한 것들을 엘림의 그 12 샘물과 70그루의 종려나무를 예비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의 걸음걸음을 언제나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만을 언제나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귀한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